만성 소화불량은 기능성 소화불량과 궤양형 소화불량으로 나누어집니다. 기능성 소화불량은 내시경을 포함한 일반적인 검사상 원인을 찾을 수 없는 경우가 많고 기질적인 이상이 발견되지 않지만 지속적 혹은 재발성 상복부 불편감 또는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로 위장의 운동기능과 감각 이상에 의한 것으로 별다른 이상 없이 지속적 또는 간헐적으로 복통, 속쓰림, 불쾌감, 팽만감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궤양형 소화불량은 내시경 시 위가 헐어 있으며 주로 속이 비면 쓰리고 아프다가 음식을 먹으면 통증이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거나 명치 끝의 통증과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만성 소화불량은 위 운동기능 이상, 내장 과민성, 과거 위장관 감염, 스트레스 및 정서적인 요인과 잘못된 식습관, 잦은 약물 복용, 체질적 요인에 의한 위장질환 등이 그 원인입니다. 특히 정서적인 스트레스로 인한 혈류저하, 위점막 손상 등이 만성 소화불량의 주요 발병 원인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스트레스를 덜 받는 것이 소화불량 및 위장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그리고 만성 소화불량을 개선시켜주는 약초를 달여 마시면 만성 소화불량 치료에 좋습니다. 쌍떡잎 식물의 무환자나무과의 낙엽 활엽 교목인 이 모감주나무가 만성 소화불량 치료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감주나무는 바닷바람과 추위, 공해에 강한 나무로 노란 꽃을 피우기 때문에 비가 내리는 것 같아서 황금비 나무라 부릅니다. 또한 모감주나무 씨앗으로 염주를 만들기 때문에 염주나무라고 부릅니다. 이 모감주나무는 효염이 좋아 이 나무를 집에 심어 놓으면 이 나무에서 좋은 기를 뿜어내어 그 집안에 근심이 없어지고 마음이 편안해져 환자가 발생하지 않는다 하여 무환자나무라고도 합니다. 세계적으로 희귀종인 이 모감주나무는 성질은 차고 맛은 쓰며 사포닌, 타닌, 스테롤, 플라보노이드, 안토시아닌, 레시틴, 무기성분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모감주나무에 함유된 탄닌 성분은 소염작용이 뛰어나 위점막을 보호하고 위점막 조직의 염증을 가라앉혀주어 위염, 위궤양, 십이지장궤양, 위통, 속쓰림 등의 증상을 효과적으로 개선해줍니다. 그리고 위점막을 보호하여 위를 튼튼하게 해주고 만성 소화불량 증상을 치료해주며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또한 모감주나무에 함유된 안토시아닌 성분은 항염작용이 뛰어난 성분으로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염증을 가라앉혀줍니다. 모감주나무의 탄닌 성분은 해독작용이 뛰어나 우리 몸속에 쌓인 니코틴을 체외로 배출시켜주고 중금속도 해독해줍니다. 모감주나무는 혈관 건강에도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감주나무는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을 예방해줍니다. 모감주나무는 성질이 차가워서 평소 몸에 열이 많은 사람들에게 잘 맞는 약재입니다. 몸이 차가운 분들과 맥이 약한 분들은 설사를 일으키기 때문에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모감주나무는 개화기 때인 6월에서 7월에 채취해 그늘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모감주나무 말린 나무나 잎, 꽃, 열매 6에서 12g을 물 2리터에 달여서 하루 3번, 식후에 차로 한 잔씩 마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소화불량에 좋은 모감주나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